휴대폰 요금 미납으로 정지돼서 어, 나도 개통이 될까? 라고 걱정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선불유심 개통이면 가능합니다. 직접 따라하시면 헷갈릴 만한 포인트도 다 짚어드릴 거니까 중간에 멈추지 말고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일단 선불폰, 선불유심이 뭔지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쓰는 건 후불 요금제죠. 이번 달에 먼저 쓰고 다음 달에 요금을 내는 방식. 반대로 선불폰은 요금만 먼저 납부하고 사용하는 알뜰폰 방식이니까 누구나 내 명의로 개통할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유심칩만 선불로 개통해서 내가 쓸 휴대폰에 꽂고 쓰는 걸 선불폰이라고 하는 거죠. 당장 요금 미납 해결이 어려워서 내 명의로 휴대폰을 못 쓰고 있다? 이럴 때 딱 맞는 게 선불유심, 바로 선불폰입니다. 그럼 선불유심 개통하기 전에 준비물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불유심칩, 편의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충전할 요금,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정도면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개통할 휴대폰 기기가 있으면 되는데 지금 쓰던 폰 그대로 써도 되고 다른 공기계도 가능해요. 정리하자면 이제부터 선불유심칩을 하나를 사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하시면 셀프 개통은 오 분이면 끝납니다. 기존 통신사에 남아있는 미납금은 잊어버리셔도 되는데 사용할 휴대폰의 유심인식 문제 때문에 단말기 할부금 미납 유무는 꼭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요. 케이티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는 폰이면 여기 엘지 유심으로 구매하시면 되고, 엘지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는 폰이면 여기 케이티 유심으로 구매하시면 되고, 에스케이티거나 그냥 할부금 없는 공기계면 여기 케이티나 엘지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유심 가격은 약 팔천팔백 원 정도 하니까 이마트이십사나 지에스이십오, 씨유나 다이소 가셔서 사진에 있는 같은 유심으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셀프 개통을 해볼 건데 전체적인 큰 흐름은 바로 이겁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선불폰 통신사인 엔텔레콤을 검색합니다. 케이티 유심 샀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K망, 엘지 유심 샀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어플 켜서 전체 동의 누르고 이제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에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 이칠사 육팔일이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땡성까지 확인되시면 이제 개통 후 사후관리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제 선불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미납 없을 때만 번호 이동으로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간편인증에 등록했던 번호로 본인 확인까지 하고 그 다음 인증 확인을 눌러주시면 넘어갑니다. 여기서 막힌 분들은 가까운 제휴대리점 안내해드리니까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내 명의로 직접 쓰시는 거니까 아래 빈칸들은 형식상 체크된 부분만 빼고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희망번호 뒷 네 자리를 적고 원하는 번호도 선택할 수 있으니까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주세요.
다음 유심을 등록하라고 나오는데 구매한 유심 뒷면에 있는 내용을 이대로 잘 적어주시면 되고요. 선불 요금제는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쓰시는 요금제를 추천드리자면 가성비 무제한 선불 삼구육 요금제입니다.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돈으로 일반 전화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 이후에 추가 비용 없이 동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입니다. 속도에 예민하거나 데이터 사용 자체가 많다면 선불 칠칠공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다음으로 동의서는 그냥 넘어가시고 이름 사인은 내 이름으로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면 개통 신청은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아직 통신사에 신청만 된 거니까 영상 고정 댓글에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톡이나 연락처로 개통 승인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개통 승인까지 체크가 되면 이제 휴대폰에 유심칩 끼우고 충전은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충전까지 하고 나면 바로 쓰던 폰 그대로 내 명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